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경호를 맡았던 김성훈 전 경호처 차장이 파면된 사건입니다. 15일 열린 징계위원회에서 전원일치로 결정되었고, 이는 그의 진술 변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김성훈 전 차장은 윤 전 대통령의 호위무사로 알려진 인물로 경호처 내에서도 강경파로 통했습니다. 그는 1월 3일 윤 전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이 시도될 때 경호관들을 동원해 이를 저지하려 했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징계위에선 김 전 차장과 함께 다른 강경파인 이광우 전 경호본부장도 해임 처분을 받았지만 김 전 차장은 최고 수위 징계인 파면을 받았습니다. 이는 경호처 내의 엄중한 대응 기조를 보여줍니다. 김 전 차장이 파면됨에 따라 그의 진술이 향후 수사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가 윤 전 대통령의 구체적인 지시를 털어놓을 경우 수사는 중대한 전환점을 맞을 수 있습니다. 김 전 차장은 특검팀의 조사에 진술을 제공하며 그간 부인했던 대통령 지시를 인정했습니다. 따라서 이제는 그가 어떤 추가 진술을 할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는 윤 전 대통령 구속영장 청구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